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틴트 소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발색은 여기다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인데 얘는 바닐라코 투키스스 듀얼 틴트 이 호 리얼 레드이고요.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 여기는 젤, 여기는 에멀전 이렇게 양쪽에 두 가지가 달려있는 제품이고요. 얘는 리뉴얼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색상이고 이 제품은 에뛰드하우스 트윈샷 립스 틴트 펑키 엑스 스컬샷입니다. 이 부분은 무스 틴트인데 약간 조금 되게 건조해서 좀 아쉬운 제품이고 이 제품은 글로즈 부분이고요. 얘는 펄이 되게 색상이 조금 특이해서 약간 반짝이 풀 같은 그런 글로즈고 이 제품은 어퓨 마커펜 틴트 코밀코랄이고요. 삼천구백 원이고 원래 이천구백 원이었는데 천 원이 올랐더라고요. 이런 되게 이쁜 코랄 색상입니다. 그 다음 이 제품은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이 호 리얼레드이고요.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 이 제품도 리뉴얼된 걸로 알고 있어요. 얘는 되게 맑은 그런 되게 이쁜 레드 색상이고요. 얘는 일 호 베리레드 공병에 담은 그 에뛰드하우스에서 그동안 받았던 틴트 샘플을 다 여기다가 넣은 틴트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팔 호 자몽레드인데 얘는 되게 상태가 되게 이상해졌더라고요. 이게 물같이 변하고 약간 끈적끈적거려서 잘 쓰진 않는 틴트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원래 이 제품이었는데 이렇게 리뉴얼된 거고요. 얘는 워터젤 틴트, 워터 젤 틴트이고 얘는 낑깡레드. 되게 겉보기에는 겉보기와 다르게 이렇게 핑크색으로 착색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오렌지 레드입니다. 얘는 약간 조금 살짝 형광기가 도는 그런 오렌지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자몽레드. 얘는 제 인생 틴트, 틴트 소개 영상에 나왔던 제품이고요. 색상이 되게 이뻐서 제가 좋아하는 틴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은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일 호 체리 핑크이고요. 얘도 원래 리뉴얼되기 전에는 삼천이백 원이었는데 리뉴얼돼서 삼천팔백 원으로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그 다음 이 제품은 외국 제품인데 얘는 무아 벨벳 립 락커입니다. 가격은 사천오백 원인 걸로 알고 있고요. 얘는 벨벳 틴트처럼 되게 뽀송뽀송해지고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고 근데 매트하지만 뽀송뽀송해서 건조하진 않고 이런 되게 누디한 브라운 색상이고요. 이 제품은 코드 L 마커 틴트 옐로우 오렌지 색상이고 얘는 무민 에디션으로 나온 거예요. 가격은 칠천 원이고 이 제품은 어퓨 컬러 포에버 젤 틴트 윤짬 에디션 정말 일월 수박이고요. 가격은 오천팔백 원이고 얘는 평소에 보지 못했던 되게 신기하고 되게 이쁜 그런 핑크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어퓨 물감 틴트 비몽상 복숭아입니다. 가격은 오천오백 원이고 얘는 처음에 발랐을 때는 촉촉해서 좋았는데 어, 몇십 분 지나면 약간 조금 건조해지고 각질이 아, 그 되게 건조해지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샤또 라비오트 와인 립 틴트 로제 코랄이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 얘 지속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색상도 되게 여리여리해서 이쁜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니스프리 에코 동백 꾸물 틴트 있고 얘는 육천 원입니다. 얘는 틴트 자체가 되게 연하게 되고 양이 되게 조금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얘는 복숭아이고 얘는 차차 틴트 저렴인 걸로 알고 있고요. 착색되면 핑크색으로 변하는 그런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더페이스샵 watery 틴트 오 미키 좋아하는 체리 색상이고요. 가격은 사천오백 원이고 얘는 되게 진한 체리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구 호, 아, 육 호 미키 향긋한 로즈 향초이고요. 얘는 말린 장미 색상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막상 바르면 핑크 색상으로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구 호 메이플 오렌지이고 얘는 할로윈 에디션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지금은 단종됐고요. 얘는 되게 이쁜 코랄 색상이라서 평소에도 잘 바르고 있는 그런 색상입니다. 그런 틴트이고 이 제품은 홀리카홀리카 레이젠 조이 올나잇 틴트 제파 오렌지고요. 가격은 오천팔백 원이고 얘는 학교에서 되게 잘 바르고 있는 틴트예요. 오렌지 색상인데 약간 붉은기가 올라와서 그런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프레피 핑크이고 얘도 되게 이쁜 핑크 색상입니다. 그 다음엔 얘는 에뛰드하우스 컬러인 리퀴드 립스 로즈 인 블룸. 얘는 조금 약간 착색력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이런 색상이고 색상은 이쁘지만 데일리로 사용하기엔 조금 아쉬운 그런 제품이고 얘는 에뛰드하우스 앵두알 맑은 틴트 앵두알 레드이고요. 가격은 육천 원이고 이 제품은 구천오백 원입니다. 얘도 곧 단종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는 레드 색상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hot pink 색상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베리 옵스, 베리썸 옵스 엔젤 립타투 이 호 행복한 동백. 가격은 팔천 원대인 걸로 알고 있고요. 저는 세일해서 구매를 했고 얘는 그냥 어, 색상도 별로 안 예쁘고 건조하고 지속력도 별로 안 좋아서 어, 구매하시는 거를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이 제품은 페리페라 페이스 잉크 이 호 시선 누팡이고 가격은 구천 원이고요. 얘는 윈터 에디션으로 나와서 이렇게 생겼고 이런 hot pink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삼 호 심쿵주의. 얘는 색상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약간 조금 자몽기가 살짝 도는 그런 hot pink 색상인데 되게 이쁜 것 같고 지속력도 되게 좋고 착색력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이니스프리 에코 후르츠 틴트 이 호 리어, 이 호 오렌지이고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얘는 발암물질이 들어있다 해서 평소에는 잘 안 바르고 있는 틴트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토니모리 립톤 게리 틴트 삼 호 플레이 오렌지이고요. 가격은 팔천 원이고 얘는 바르면 핑크 색상으로 착색이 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토니모리 립톤 게리 틴트 미니 트리오, 얘는 일 호 소프트, 소프트 트리오, 일 호 소프트 트리오고요. 말 실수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얘는 미, 핑크밍. 이 트리오 색상, 이 트리오 틴트는 만 팔백 원인 걸로 알고 있고요. 얘는 플레이 오렌지, 이 색상이랑 똑같은 색상이어서 따로 보여드리지 않을 거고 얘는 클리어 코랄이고요. 얘는 아마 에디션 틴트인 걸로 알고 있어요. 에디션 컬러인 걸로 알고 있고요. 얘는 되게 이쁜 코랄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페리페라 페이스 워터, 틴트 워터 일 호 체리 주스이고요. 가격은 칠천 원이고 얘는 진짜 색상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모호 틴 딸기 주스입니다. 이 라인 색상 전체 다 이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틴트를 보여드릴 건데 얘는 베네피트의 베네틴트. 미니 틴트 가격은 잘 모르겠고 원래 본품은 되게 큰데 그거는 사만 오천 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베네틴트는 두 개 있고 얘는 포지 틴트. 얘네들은 다 그 세트에서 같이 들어있는 거라 가격은 잘 모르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름 되게 연한 핑크 색상이고 얘는 롤리 틴트. 얘는 약간 조금 연보라기가 조금 도는 그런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샤또 라비오트 와인 립 틴트 어, 샤르도네 오렌지고요. 얘는 사천 원인 걸로 알고 있고 저는 이 틴트를 샀는데 이걸로, 이거를 주시더라고요. 상품을 주시는 것 같고, 주신 것 같고 이 제품은 페리페라 페이스 잉크 앙큼 쿼츠. 얘는 한정판 컬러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페리페라 페이스 잉크 오 수, 수포금지고요. 얘네는 그, 그 미니 세트 한정판에서 이렇게 들어있는 틴트이고요. 이 제품은 이 호 앙증보스이고요. 얘는 잘 안 열려서 따로 발색은 못 보여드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얘는 삼 호 잉크러쉬. 지금 이 한정판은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인데 얘는 더페이스샵 몰래 틴트 이 호 리, 이 호 체리입니다. 가격, 가격은 칠천구백 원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렇게 해서 제 틴트 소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